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의 캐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캐들은 매그너스 왜 여기 오지? 지금 현재 있는 캐릭터들은 쿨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꽤 멋진 형태야.
이런 식으로 죽으면 굉장히 서러워요.
이제
엠블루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걱정이 없어요 지금. 야, 쇼이치 또 달리기 시작하네. 저거 누가 막냐?
제법 멋지잖아.
그 이제 레온이나 이런 캐릭터 할 때 도주기가 좀 부실하잖아요. 물론 레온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편이긴 한데
꽤 멋진 형태야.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너니?
하지만 의상은 어때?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벽 넘어가겠죠? 벽 넘어가겠죠?
얕보지 낡은 물건.
딱 봐도 꾸러기가 넘어가죠? 그럴 줄 알았지.
어,
이거를 잠깐만.
빈틈투성이에요.
어, 쇼이치 안 하자마자 죽을 것 같아.
알아?
안녕도 못해요. 아니, 그러니까 인사만 해야지. 인사. 멀리서 쇼이치 좀 지켜만 봐야 돼. 저 친구 진짜인데? 아니, 쇼이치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 맞지 맞지. 어? 어? 잠깐만, 우승각 시계 떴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만. 생나 살아있어? 야,
낡은 물건 투성이군.
이거 떴다. 아니, 야, 운석 복사복을 뭐야? 여기다 버려두고.
메달리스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죽었네? 메탈 가루고?
얕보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위클 무리하게 먹다가 죽었나봐요.
이렇게까지 해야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바로 오토함즈 가면 되잖아. 리모함즈 가기 세게 떴다. 미안하다.
자, 내게 덤빌 녀석은 없지?
야, 공격력 삼백이야?
칠 점이라고 물속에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야, 일 봐라.
본능적으로 알아챈 거다.
그 너 어떻게 튈 건데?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생존자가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와! 뭐 어쩔 건데?
누군가가 연수명 남았습니다.
내가 다녔던 학교와는 다른 분위기인데.
새끼 저거. 뭐 쇼 새끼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쇼년아, 어쩔 건데? 어쩔 건데? <laughs>
사망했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뭐. 아, 근데 잠깐 불소야? 야, 얘는 왜 숙작이 이십이야? 이건
헤어나지 않아?
아니, 저 미친놈은 왜 이십이야 숙작이?
나약
니게는다요! 와, 얘 뭐야, 딜 왜 이래 너?
이런 집에서
아니, 저건 좀 너프 좀.
나약한 정신을 버려라.
쭈빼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이거 아야, 근데 야, 아야부터 잡자 그냥 리다야.
여기 사람들은 다 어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아니, 야, 이거 둘이 팀 먹었네. 아니, 리다 형 여기 보면 안 되는데? 형.
이 맛있게 될 거다.
아, 이거 미쳐버리겠네.
여기서 도망치는 게 좋겠어.
아니 아니 아니야 형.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니 아니 형.
얕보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는 세 명 남았습니다.
기모디.
사망했습니다.
와, 나이스.
누군가가 루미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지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승리의 광경을 이런 거였지.
상향몬 레온 지지.